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사 쪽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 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도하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친히 함께 하시고 능력과 역사하심 허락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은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하는 신앙이 되어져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멈춘다고 생각하는 순간 뒤로 물러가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멈추는 것도 또 쉬었다 가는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늘 전진하는 것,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 모습을 지켜가야 됩니다. 물론 가다가 실수할 때도 있고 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죠. 그러나 멈추지는 말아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연말이 되면 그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아, 올해는 뭐 좀 많이 했으니까, 또는 요즘 내가 영적으로 조금 힘들고 어려우니까 내년에는 하던 일을 좀 쉬고 우리가 신앙에 조금 좀 쉬었다 가는 그런 모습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또 그런 마음으로 그런 것을 생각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신앙이 지금 퇴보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살아있는 식물은 계속해서 자라갑니다. 살아있는 식물은 계속해서 자라가는데 식물은 어디를 향해 자라갑니까? 땅속을 향해 자라가는 건 뿌리지만 우리가 보이는 건 계속해서 위를 향해 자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성장하는 믿음을 지켜가야 되는데요. 오늘 히브리서를 받아 읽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 특별히 유대인으로, 유대인으로서 태어나고 자랐음에, 자랐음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구주가 되심을 고백하고 유대교에서 이제 분리되어져서 초대교회 안에 들어왔던 이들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왔던 이들인데 이들이 핍박을 받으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오라는 그런 회유를 받으니까 그들이 흔들렸다라는 거죠. 그리고 실제 돌아간 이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 보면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그랬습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구세주가 되심을 복음을 통하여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있었고 세례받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왔던 사람들인데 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짐짓죄를 범한 즉 그랬습니다. 짐짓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입니다. 알면서도 그래요. 알면서도 짓는 죄입니다. 모르고 짓는 죄가 아니에요. 짐짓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죄를, 죄를 지은 것인데 그 죄가 무엇입니까? 다시 율법으로 돌아간 겁니다. 다시 율법으로 돌아갔어요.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들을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그렇죠? 율법을 어기는 자는 두세 명의 증인이 있으면 그 사람은 죄인이 맞습니다. 두세 명의 죄인이, 증인이 있으면 죄인이 맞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재판 받으셨지 않습니까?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어떻게 짓밟은 겁니까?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부정한 겁니다. 오히려 율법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을 이들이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삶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소중히 고백하면서 그 구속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을 오늘도 지켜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물론 여러분들이 십자가를 바닥에 놓고 밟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그 은혜에 합당하지 못하게 살고 있다면 우리는 이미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진리를 아는 지식에 합당하지 않게 산다면, 복음에 합당하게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았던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은 모습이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깁니다. 십자가의 보혈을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더 구약의 율법으로 돌아가려 하는 이들, 구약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들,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사람입니다. 이 형벌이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그럽니다. 여러분, 신앙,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요, 생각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저 바쁘게 살아갑니다. 바쁘게 살아가죠. 돈을 쫓아서, 권력을 쫓아서 바쁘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되죠. 삼십 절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하시고 또 주께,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갚아주십니다. 원수도 갚아주시고 우리의 충성과 헌신도 갚아주시고, 그리고 주님은요, 그의 백성을 어떻게 하십니까? 심판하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삼십일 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섭다라는 이 표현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징벌하시는 손에 떨어지는 것이 무서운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의 손이 아니라 징벌하시는 손입니다. 심판하시는 손이라는 거죠. 거기에 떨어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가 알아야 됩니다. 삼십이 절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그때 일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복음의 진리 안에 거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의 담대함이 있을 때는 고난의 큰 싸움도 잘 견뎌냈었더라는 거죠. 지금의 이 유혹과 도전보다 훨씬 더 큰 고난의 큰 싸움도 잘 이겨냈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됐느냐라는 거죠. 그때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건 그때 일이고 지금은 지금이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달려갑니까? 과거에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셨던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시고 자신을 지켜주신 것을 기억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골리앗을 향해 달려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은혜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의 기억을요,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삼십삼 절에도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는 핍박받고 환난 가운데 처하며 심지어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거나 검투사들의 칼에 죽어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었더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켰습니다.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신앙의 교제가 있었던 사람들인데, 삼십사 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이들이요 감옥에 갇힌 자도 도왔고요, 재산을 빼앗겨도 기쁘게 빼앗겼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느냐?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천국을 바라볼 때 이들은 순교가, 순교자가 되는 것도 두렵지 않았고 재산을 잃는 것도 두렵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시대에 정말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이들이 그렇게 살고 있느냐라는 거죠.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아둥바둥하며 살고 있고 세상의 것을 잃을까 노심초사하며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삼십오 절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담대함을 지켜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믿음의 담대함은 어떻게 가질 수 있습니까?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알아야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 때 이 담대함이 생기는 겁니다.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구원의 큰 상이 있지 않습니까? 구원보다 더 큰 상은 없습니다. 가장 큰 상이죠. 어제 뭐 노벨상 시상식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뭐 큰 명예를 얻는 것이고 뭐 상금도 많이 받고 그렇죠. 그러나 그것도 잊혀지지 않습니까? 뭐 작년에 누가 노-, 노벨상을 받았느냐? 오래 기억하는 사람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영원히 기록될 것이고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이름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육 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그런데 이것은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신앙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아들로 주셨습니다. 그냥 주셨습니까? 인내함의 시간이 필요했지 않습니까? 물론 그 인내함을 끝까지 지켜가지 못해서 부족했던 모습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인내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인내함으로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셔야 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의 행함과 그리고 그 위로하심을 또 그 천국을 받기까지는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삼십칠 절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주님께서 반드시 오신다라고 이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의인은 무엇으로 삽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시죠. 우리 다른 거 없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겁니다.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겠다 하셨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신앙은요, 앞으로 가야 됩니다. 뒤로 물러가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 삼십구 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뒤로 물러가는 건 뭡니까? 멸망이라고 말합니다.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절대 멈추지 마시고 후퇴하지 마시고 오늘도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이르기까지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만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오늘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이들을 이 성전에 불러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처소에서 깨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려 할 때 여전히 우리의 믿음을 향하여 도전하는 악한 세력들이 있고 세상의 일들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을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사 믿음의 담대함과 또 믿음의 인내함을 가지고 이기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신앙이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조금 더 성장하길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믿음의 전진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이기고 나아갔던 초대교회 성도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깨어 기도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